여기 35도, 65도니까 얘 나머지 80이죠. 내심은 각의 2등분이니까 여기 40. 그럼 얘만 구하면 되네? 그러면 얘는 요렇게 그으면 요 각은 마주보는 각의 두 배니까 70도. 이등변 삼각형 밑각 크기는 55도. 그럼 1번에 55도에서 45도 뺀 거니까 15도. 그러면 BOC는 마주보는 각의 두 배니까 160. BIC는 내심이지. 90 더하기 마주보는 각의 반이니까 130. 빼면 30도. 다음 2번 정삼각형이니까 30, 30. 내심은 각의 2등분, 억각 30. 그럼 똑같이 각의 2등분 30, 30, 억각 30. 그럼 얘는 이동글이니까 60. 얘도 60. 그럼 정삼각형 이등변이니까 얘랑 얘랑 길이 같고 얘랑 얘랑 길이 같고 그러면 3등분 되죠? 그럼 정답은 3. 한 변의 길이가 9니까. 다음 3번 DAE가 35도. 그러면 얘랑 얘랑 길이가 같고요. 요거랑 요거랑 길이가 같은데 이등변 삼각형이래. 그러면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합동이지. 그러면 대응각의 크기가 똑같아. 그럼 얘가 이등변이네? 그러면 별은 180도에서 35도 빼고 나누기 2 한 거니까 2분의 145도지. 그럼 얘가 2분의 145도니까 얘도 2분의 145. 그럼 두 개 더한 게 145지. 그럼 나머지 각은 35도. 그럼 BCA는 35도, ABC도 35도죠. 정답은 70도. 다음 4번 여기 5죠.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고 요거랑 요거랑 길이가 똑같으니까 요거 두 개 더한 게 10이야. 그럼 전체 둘레 길이는 10 더하기 10 더하기 4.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 반지름 곱하기 둘레 길이가 넓이잖아. 내접원 반지름이 2죠. 정답은 24. 다음 5번에 C에서 AB에 이르는 거리인데 얘가 이등변이니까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거든? 그럼 나 A라고 할게요. 그럼 요 길이 7, 얘가 2래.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7A고 요 삼각형의 넓이는 A야. 그럼 전체 넓이가 2분의 9A지. 얘가 문제에서 여기서 수직으로 내린 거리니까 여기 H라고 할게. 그럼 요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H지. 따라서 H는 9.